자, 그럼 두 번째 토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주제가 널 닮게 그려주마 이겁니다. 그 평소에는 주변 사람들한테 즐거움이 되고 또 돈이 좀 아쉬울 땐 용돈이 되고 또 전문적으로 올라가면 직업이 되는 게 이 캐리커처인데요. 캐리커처란 어떤 사람의 특징을 과장하여 우스꽝스럽게 묘사한 그림이나 사진, 뭐 욕을 말하죠. 뭐 부정적으로 쓸 때, 희화했을 때 좀 많이 쓰이긴 하는데 유럽에서는 정치인들 많이 쓰고요. 오늘은 캐리커처에 대해서 한번 살짝 뭐 닥터케이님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어, 닥터케이님, 닥터케이님도 캐리커쳐 많이 그리시잖아요, 예전에.
많이는 안 그렸는데 예전에 그려본 적 있고, 특히 뭐 집배님은 행사장, 부산 행사장에서 많이 그리셨잖아요.
네. 음, 음. 아, 뭐 행사 단골이죠. 지금은 좀 바빠서 못 하는데 또 코로나 시기도 좀 왔고, 어, 주위에 친한 작가들하고 같이 이렇게 뭐 연락이 오면 가죠. 뭐 귀하잖아요. 하루 종일 뭐 하루 종일은 아니죠. 보통 한 어, 열한 시부터 그려서 점심 먹고 또 한 세, 세네 시 그리면 행사 딱 끝날 때까지 그리면 또 돈은 또 바로바로 현찰로 넣어주니까 그걸로 또 같이 작가들 술 마시고, 예, 그렇죠.
진빼님 얼굴이야말로 캐리커쳐 그리기 좋은 얼굴.
<laughs> 그죠? 그런 <laughs> 말을 많이 듣는데, 아, 그, 우리 뭐 계속 거론되는, 음, 그죠? 어, 하마탱 작가, 블로그에 보면 이런 거 많은데, 하마탱 작가가 직접 이런 말을 했어요. 그 캐리커처는 초상화가 아니다. 풍자와 해학의 영역이 있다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무조건 조금 이쁘게 그려야 된다는 약간 보수적인 성향이 좀 있다. 그, 혹시 학교에서도 이렇게 캐리커처 관련된 수업을 하면 좀 그렇잖아요. 애들 좀 이렇게 그리는 게, 우리는 캐리커처가 좀 그 사람의 특징을 좀 잡고 그려야 되는데 되게 싫어하거든요, 우리나라 사람들.
사실 캐리커처라는 게 만화의 원류입니다.
네.
역사가 길고요.
네. 아.
프랑스 오노레 도미에도 이제 캐리커처로 시작을 했잖아요. 귀족을 풍자하는. 사실 이게 풍자의 의미가 있어요.
아.
그런데 이제 요즘에 캐리커처라 그러면 이제 두 가지가 있죠.
예.
뭐 신문 잡지에 나오는 정치인, 뭐 연예인 캐리커처가 있고 일반인 캐리커처가 있는데, 일반인 캐리커처는 어떻게 보면 뭐 사진처럼 똑같이 그리는 게 유행이기도 한데, 결혼식 청첩장 같은 거 보면 거의 뭐 신사처럼 그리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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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. 예.
근데 제가 볼 때는 외국인과 한국인의 문화의 차이가 있고, 두 번째는 생김새 차이도 있어요.
음. 음. 어, 그래요. 어, 어.
외국인은 코가 크고 눈이 쑥 들어가고 윤곽이 확실하잖아요.
예. 예, 맞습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여자들과 눈도 크고.
맞습니다.
한국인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섬세하잖아요.
예, 좀, 예.
그다음에 얼굴 윤곽이 동그랗거나 부드럽고.
도, 도드라지진 않죠.
그렇죠.
예, 도드라지진 않지.
그리고 또 우리나라 사람은 과장해 그려주면 싫어하는 경우도 많으니까.
아. 아, 맞습니다. 그, 뭐, 사실은 뭐 준비한 게 캐리커처 그리는 방법 이것도 뭐 강의가 될 것 같아서 빼버리고, 재밌는 얘기 해드릴게요. 이 캐리커처 행사를 나가면 보통 초등학생들 앞에서 그리잖아요. 많이 그리잖아요. 그 초등학생들이 너무 정직한 거야. 한 세 명이서 쭉 그리잖아요. 그러면 애들이 이래요. 아, 이 아저씨 못 그린다. 이렇게 하고, 막 보는 앞에서 바로 그리고, 아, 상처.
아, 상처받겠네.
예. 그래서 좀 오래된 그림은 약간 흔히 말하는 요즘 말로 현타가 좀 오는데, 막 줄 서 있으면 또 잘 그리는 쪽에 또 줄이 쫙 몰려요. 뭐 그런 재미도 있고, 또 어쩔 때는, 어, 이제 여자분이 이제 앉으셨는데, 이제 우리가 캐리커처를 잘 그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인물이 좀 특징적이면 좋아요. 그래서 보통 그리는 방법이 얼굴형을 먼저 결정하고 그 다음에 액세서리나 이런 걸 좀 똑같이 그립니다. 그리고 얼굴을 좀 이쁘게 그리는데 사실 특징이 없을 때 참 그리기 난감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만약에 본인이 좀 뭐랄까 좀 특징적으로 생기신 분들, 그래서 혹시나 자기가 캐리커처 받았는데 좀 안 이쁘고 좀 안 나왔다라면 자기 얼굴이 이쁜 거라고 생각하십시오. 왜냐면 이게 좀 특징적인 사람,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약간 좀 얼굴이 좀 떨어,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?
이게 뭔 소리예요, 그게? 네.
약간 특징적인 생긴 분들은 우리가 그리기 편해요.
아니, 그러면 오십 전에 결혼하다고 하셨으니까 결혼 청첩장에 우리 부산의 만화가들이 진빼님과 그 만약에 결혼할 상대분이 있다면 과장해서 그려드릴게요.
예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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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 예. 예. 예.
그럼 되죠.
아, 또 보수적이, <laughs> 아니, 보수적인데, 뭐, 그까지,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, 또, 아이, 알겠습니다.
아니, 본인도 지금 그게 문제라면서요. 뭐가 보수적이에요? 본인이 보수적이에요?
일단 기대해 보겠습니다. 닥터케이 진짜 그러시는 거 아니겠죠?
아니, 뭐 제가 시킬게요.
아, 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그, 우리, 그 캐리커처 좀, 좀 더 여담을 좀 더 드린다면, 사실 캐리커처에는 전문 업체들이 있어요. 어, 최근에는 예, 코로나 행사 때문에, 에, 코로나 때문에 행사가 많이 취소되고 했는데, 어, 캐리커처 전문 업체가 있고, 또 행사업체, 전문 행사업체에서 이제 캐리커처를 이제 하는 게 있는데, 보통 조사를 해보니까, 어, 다 그런 건 아닙니다.
맞죠, 맞죠.
맥시멈이 네 시간, 다섯 시간 정도 그리는데 한 십오만 원 정도, 한 십이만 원 정도 했대요. 근데 요즘은 십이만 원. 부산 지역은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예전에 십 년 전에는 한 요 정도 그리면 한 팔만 원 정도 받았대요.
음.
그래서 혹시나 또 아르바이트 하고 싶으신 분들, 방송 보시는 분들, 아, 요런 정도 시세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아무튼 중요한 거는 캐리커처 좀 이쁘게 그리주면 또 상대방 기분도 좋고 하니까 좀 이쁘게 그리는 거.
아니, 뭐 제 과장해서 이쁘게 청첩장을 만들어 드릴게요.
예, 예, 예. 예, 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오늘 뭐 재밌게 두 번째 토크 캐리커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재밌게, 어, 토크 나눴던 우리 닥터케이님 인사로 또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어, 오늘도 즐거운 시간 나눠봤습니다. 아, 추운 뭐 겨울, 가을, 뭐 겨울 같습니다. 몸 관-, 몸 관리 잘하시고 또 건강 또 지키십시오. 어, 항상 잊지 마셔야 될 거 구독, 좋아요, 알람, 예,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시간까지, 어, 열심히 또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십시오.